저 은근히 좋아.
그러면은 우리 그거 그거 해보자. 이제 한 사람이 이제 유준이한테 어떤 걸 설명하라고 줘. 막 그런 거 있잖아. 막 조금 어려운 걸로 좀 심화돼가지고 막 음.
그러니까 내가 문제를 내고 유준이가 설명하는 거네. 그리고 세 명이 맞추는 거고.
어 그래서 우리가 맞추는 거야. 근데 그 대신 막 지금 그런 거 있잖아. 막 어 그런 거 표현 같은 거 쓰다듬다 막 이런 거랑 그런 식으로.
아, 그러니까 그런 그, 그 단어 묘사, 그런 문장 묘사, 설명.
응. 어 뭘 하다 어 뭐 이렇게 그런 거. 어 그런 거. 막 어, 그거 말 그대로 쓰다듬다 하면은 뭐 이렇게 이렇게 할 거 아니야.
예를 들면
그럼 우리가 그걸 보고 뭐 맞추는 거지.
유준아, 일- 일로 와봐.
아
이거 설명해줘봐.
그냥
유준이가 알아야 되는데.
뭐라고요?
글씨로 써줘.
이거 혹시 알아요? 이거 봐봐요. 이거 이거는 이거 이거잖아. 근데 이렇게 설명하지 말고 다른 걸로 한번 설명해봐. 할 수 있겠어? 와, 나 유준이 진짜 똑똑하다.
맞춰보자.
정답.
이게 뭐야?
아 이게 아니 낼름?
잠깐, 어이? 이게 내
비슷해.
아, 낼름이랑 비슷하다고?
아 잠깐만.
야 비슷하다.
그러면 그럼 저거지.
아 이거 활짝이다.
아,
정답 활짝이다. 활짝.
어, 아니야.
정답.
활짝이라는 뜻은 몰라, 유준이가.
메롱?
아니지.
그냥 그거 아니야, 그거?
활타.
어, 그치.
오, 정답.
활타. <laughs> 그다음 이모가 문제 낼게.
아.
아니 근데 나, 나 내가 그랬어. 유준아 근데 이거는 이거야. 근데 이렇게 하지 말고 유준이가 다르게 표현해봐 했더니 유준이가
했더니 이렇게 한 거야. 이렇게 손으로.
이게 혀잖아.
아.
유준아 이게 혀였잖아.
그치 그러면 이렇게.
잘했네.
이제 오빠 차례.
아래 아빠 차례.
아빠가.
아빠가 유준이한테 알려줘.
아.
해줘, 일로 와.
아.
자, 유준이가
아, 이런 게 더 좋은 것 같아.
그치 그러면은 표현 방법이
응, 응.
행동으로
아, 표현.
좋아지니까.
그러면은
이거 알아? 이거 무슨 뜻인지 알지? 이거 행동으로 한번 유준이가 알려줘봐. 저쪽 가서, 저쪽 가서.
말하지 말고 맞춰보겠어.
말하지 말고.
어려운 거 내줘야겠구나.
정답은 이거.
정답! 의기소침하다.
어, 나 갈래.
땡.
힘이 없다.
땡.
땡.
정답. 피곤하다.
땡.
땡.
정답. 무기, 무기력. 아.
정답. 심통을 부린다?
땡. 다시 보여줘, 유준아.
어.
나 다시 정답. 실망하다.
땡. <laughs> 그거 빼놓고 다 나오네.
우울하다.
땡.
정답. 삐지다.
땡.
땡.
아 뭐야?
아, 뭐야?
이거 이거 해줘.
이거 말고 또 다른 건 없어?
아니, 알고 보니까 재밌다. 잘하고 있어, 근데 유준이가 되게.
오, 와, 뭐지 저거?
나 놀기 나 놀기 싫어 이런 건가?
아, 정답! 속상하다.
어, 비슷해요.
어,
근데 땡.
아.
정답 서운하다?
땡.
땡.
뭐야? 문제 너무 잘 냈네 오빠.
그러니까.
나 하기 싫어 이건데?
조금 더 보여줘, 유준아. 결정적인 거 하나 보여줄까? 결정적인 거.
아 이건 다 할.
그렇지. 그래도 그래도. 근데 너무 못 맞추고 있잖아 지금.
응, 진짜 못 맞추고 있잖아. 보여줘.
정답 슬프다.
정답.
Thank you.
그거 빼놓고 다 나왔어 지금.
Thank you.
그거 빼놓고 다 나왔어.
야.
아 이렇게 이렇게 하려고 슬프다 이지.
그러니까 그거 하면은 다 하니까 이거 하니까 다 하니까 그거 하기 싫은 거야.
잠깐만 정, 정해볼게요.
야,
음.
나는 서운하다, 속상하다.
음, 넌 비력 이거 뭐 알까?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음. 아, 잠- 알아요? 알아요? 어.
저쪽 가서 설명해줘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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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정답 보여줘 화면에.
자, 자.
됐어요. 해주세요.
시작.
정답! 포, 포, 표효하다.
우리 포효하다
아, 아니지.
아, 아닙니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이렇게 하고.
정답, 시원하다.
땡.
오, 한 50%?
정답, 후련하다.
정답. 개운하다.
정답.
와.
와.
얘가 유준이가 아 유준이가 그게 있었어.
와.
아 이거 이게 있었어 이게. 아.
어, 자, 자, 이모.
짱이다.
야,
야 유준이 근데 너 그걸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 유준이 너 되게 표,
이거
그거 안다고 해서.
표현을 잘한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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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알아?
아니면 소리 같은 것도 해도 돼요? 아니면 소리.
그래 해도 되고.
나 고르는데 힘들었다.
그러니까.
개운하다.
괜찮아 어차피 내 편집할 때 편집할 때 있어 하면 돼.
시작.
글씨 쓰면 돼 괜찮아.
음, 아, 아.
띵. 띵.
정답! 착륙하다.
땡.
아, 뭐 그런 것도 있는데 아, 그것도 아니야. 응.
땡.
전체적으로 가야.
뿡.
정답!
정답. 문제.
가위바위보.
추락하다.
땡.
싱크홀.
땡.
유준아, 근데 이제 잠깐만. 유준이가 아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
됐나? 자.
와 되게 어려워 무슨 위.
그니까. 위. 난 비행기 내려온 줄 알았어.
나 나도 착륙하다 뭐 이런 건 줄 알았는데
몇 개 할까요?
어?
아, 아 아니.
몇 개가 있어?
유준이가 보여주고 싶은 만큼.
많아요.
어 해봐 다른 거 많이 해봐 할 수 있는 거 다 해줘.
어, 해줘요. 그냥 해줘요.
뿡.
어?
뿡.
정답, 넘어지다.
땡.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이제 난 그거 안 했어.
음.
쓰러지다 이런 거 아니라는 거야?
어 아니야 아니야.
감정이에요? 감정?
어 아니요.
아.
정답, 우르르 쾅쾅.
땡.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잘하고 있어요, 근데 유준이 설명?
응.
정답 소용.
그걸 합쳐.
정답. 놀이공원.
정답!
아.
아.
지금 바이킹하고 자이로를 하고 이거 뽕뽕뽕 한 거야.
야, 어, 유준이 그럼 진짜 잘했네.
아 이거 이거 못 찍었어. 이거 못 찍었어. 아 이거
이건, 이건
아, 못 찍었어?
찍었어야 되는데.
부흥 이거
그 자유로
어, 어,
딱딱딱딱딱.
들어.
뿡! 이건 그거
와.
아
돌는 거 있잖아요.
어.
관람차.
네.
난 표현인 줄 알고 표현으로 생각했어.
어. 유준아, 그래서 이런 거 할 때 어떤 거는 진짜 표현이고 뭐 그런 거 있잖아. 그럼 유준이가 얘기를 해줘. 이거는
이거 세울 데 없나? 그거?
이거 이렇게.
아, 한 번 더 할까?
간다요.
어.
아, 나 응.
시작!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아? 아, 그럼 안 되잖아. 어떻게? 어떻게?
29, 30 해요, 빨리.
29, 30.
30.5.
아, 나 진짜 안 떴어.
31.
기가 막힌데?
인디언 밥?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 인디언 밥?
니야 안 봐.
이야, 엄마!
30.5래. 30.5.
이모부터 할게.
어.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엄마, 뭐야?
이, 29, 30.
야, 어떻게 그래? 30, 30.1, 2, 3. 아,
아, 진짜 웃기다.
아 웃겨.
와, 최고네. 어떻게 계속 이러지?
야, 야, 짱구 마냥.
이것도, 시- 오.
아, 진짜 웃겨.
아 진짜 웃긴다.
우리 그럼 무한 이거 007방 하자.
응.
소리 안 내고.
소리 안 내고 유준이 알지?
소리 안 내고 하는 거야.
공공칠빵은
응.
자, 이모가 걸렸으니까 이모가 시작할게.
공공칠빵은 알지? 아니 연습 게임 연습 게임 한번 공공칠빵을 일단 한 연습 게임 한번 하고 공공칠빵 한 번만 해보자 연습으로.
어? 그래. 공.
0.
7 으악.
빵.
응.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유준이 이거 이- 이것도 지금 아직 아직 버거워 유준이.
빵 옆에 있는 사람이 의학하는 거야.
너 거기 있어. 이모 나와.
응, 예, 유준 거기 있어. 딱 좋아.
그럼 이모부터 다시 시작.
그럼 지금 말로 하자. 그냥 말로 하는 걸로 하자.
그래 말로 해.
일단 어, 공.
공.
칠!
빵!
으아!
공.
공.
칠.
빵! 으악!
공.
공.
칠!
빵.
와!
공. 공.
내가 안 했구나. 으아. 아니구나.
칠.
빵!
으악!
으아!
007 빵.
으악!
007 빵.
으악.
으악.
아유 귀여워. 아.
신나다. 얘도 당황했어. 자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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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황했어 지금.
공!
공.
어, 칠?
빵!
으악!
아!
공.
그거 뭐야?
공.
칠.
빵!
아!
유준이 당첨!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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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그래도 꽤 많이 갔다,
아, 그거
어, 꽤 많이 갔어.
그치?
꽤 많이 갔어.
엄청 엄청 오래 갔다.
꽤 많이 갔네.
한 번 더.
공.
어, 갑자기?
야, 내가 잘 찍어, 유준아.
공.
칠.
빵! 으악!
으악.
공.
공.
칠.
빵!
으악!
공.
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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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laughs> 이모부가 해야 돼,
어,
맞은 사람이 하는
이모.
공.
거야.
공.
칠.
빵. 으악.
으악!
아유, 그 너무 귀여워.
야, 으악이 너무 웃겨. 으악! 007.
빵!
으악!
여기만 올렸잖아요.
아 맞아 맞아.
그래, 그래.
해볼게.
너, 너부터 해, 다시.
공.
공.
칠.
빵! 으악!
공.
공.
칠.
빵.
으악!
공.
공.
칠.
빵.
으악!
공.
공.
칠.
빵.
으악!
으악. 아.
어렵지?
아, 귀엽다.
공.
공, 칠, 빵!
저도 했잖아요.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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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했어 했어 잘했어 잘했어 한 거야 어 한 거야 한 거야.
아, 나도 유준이랑 그거 하고 싶어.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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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니.
좋아요, 구독, 알람 해주세요.
꾹 해줘.
꾹. 이거 하면 안 돼요. 이걸로.